사월 십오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가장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자신의 고통보다 사랑하는 어머니의 아픔을 보셨고 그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아픔에만, 우리의 고통에만 집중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고통을 넘어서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위로하게 하시고 공감하게 하시고 그들과 함께 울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알고 있었고 예수님을 풀어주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든 시도는 실패되었고 그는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다른 복음서에도 예수님의 좌우편에 두 강도가 못 박혔다, 함께 못 박히는 그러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여기서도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혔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을 보면은요, 빌라도는 패를 써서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붙였습니다. 어떤 패가 붙여졌냐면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되어진 패였습니다. 그리고 이 패는 히브리어와 로마 그리고 헬라 말로 각각 기록되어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되심을 알게 하는 그러한 패였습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지요. 그래서 그들은 빌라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그러나 빌라도는 그들에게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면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패를 그대로 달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가장 극심한 고통 가운데 계실 때에 그의 육신은 온몸에 피를 흘리고 있었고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쓰셨고 또한 두 손과 발에는 못을 박았고 또한 온몸은 벗겨져서 사람들 앞에서 많은 수치감을 느끼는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육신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이 상하고 찢기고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서 군인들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십삼 절부터 보면은요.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으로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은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군인들이 이런 일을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군인들은 지금 예수님을 못 박고 예수님의 옷을 서로 제비 뽑고 찢고 나누면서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고통 따위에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늘상 죄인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어떠한 마음의 고통을 주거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는 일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일을 그냥 습관처럼 매일매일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고통에 그들은 마음을 두지 않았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여전히 희롱하고 있고 예수님의 옷을 찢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렇게 악할 수 있어요. 우리들의 일상이 그냥 습관적이 되고 늘 일어나는 반복적인 일이 될 때에 우리의 감정은 무감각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서 아랑곳하지 않을 수 있고 내 자신의 쾌락과 즐거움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고통을 죄로 삼아서 나의 즐거움으로 삼을 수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악한 죄를 짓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악한 죄의 모습조차 합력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요, 이 군인들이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도, 우리의 악함도, 또한 우리의 선함도, 우리의 강함도, 약함도 모든 것을 합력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을 성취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들의 연약함과 죄조차도 이들의 실수조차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합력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참된 전능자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보면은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참으로 마음을 많이 울리는데요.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어떤 상황입니까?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고통, 다른 사람의 아픔은 돌아볼 수 있는 지금 마음의 여유가 없으셨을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은 찢겨졌고 예수님의 육신은 가장 극심한 고통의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온몸이 발가벗겨지는 그런 성적인 수치감 가운데 예수님은 계셨어야만 됐어요. 십자가에 달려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고통을 집중하고 거기에 매여 있기보다는 마음이 깨어져서 자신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어머니 마리아의 고통을 눈여겨보신 것입니다. 자신의 고통보다 어머니의 그 깨어진 심령과 아픈 마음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 가운데서 오히려 어머니를 위로하시고 제자에게 어머니를 위탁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의 사랑은요, 내가 고통받기 전까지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 자신이 고통받는 순간 우리는 사랑을 멈춥니다. 내가 고통스러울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서 돌아보거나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고통 너머 다른 이들의 고통을 바라보고 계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위로와 참된 치유를 허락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런 사랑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실 때만 우리는 내 자신을 넘어서는, 내 고통을 넘어서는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십팔 절 보면은요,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목말라 계셨어요. 예수님의 이 목은 물론 육신의 목마름이기도 했지만 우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목마름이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죽기까지 순종하시기 위한 목마름이셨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목마름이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은 삼십 절에서 보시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모든 말씀, 모든 소명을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성취하시고 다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룰 것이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셨기 때문이죠. 우리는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온전히 순종하신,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그런 순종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 원하고 내 자신의 고통을 넘어서서 다른 이들을 향한 참된 사랑과 위로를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